화장실 간 사이에 택배가 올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딱 나오려고 할 때 띵동 해가지고 받았어요. 아마존. 아마존에서 여러 개 시켰는데 일단 이 두 개가 왔고 뭔지 까볼게요. 음, 예상과 다르게 이거는 커피포트였습니다. 너무 가벼워서 뭔지 몰랐어. 제가 지금 너무 황당해서 카메라를 켰는데 이게 뭔가 했거든요? 아까 압축백으로 이렇게 들어있고 아 얘는 이불인가 보다 이랬는데 지금 아마존 들어가서 보니까 수건이 배송이 완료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난 수건을 받은 적이 없는데 하고 보니까 제가 분명히 네 장 세트 두 개 해서 여덟 장을 시켰거든요, 수건을. 근데 이게 수건이래요. 이렇게까지 압축될 수 있나? 진짜 얇거든요? 지금 보면 한 이 센티미터? 이 센티미터에다가 얘는 손바닥보다 좀 크니까. 제가 일본 수건이 워낙 얇다 그래서 아마존에서 보고 좀 두툼한 것 같은 걸로 시킨 건데 보통 빨아놓으면은 수건이 그래도 한 네 장이면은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잖아요. 한 뼘 정도는 되잖아요. 이게 그렇게 부푼다고? 저 지금 너무 충격받았어요. 물건을 받았는데 어, 저 지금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너무 시끄러운데? 빨래 건조대 같거든요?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그냥 무난. 근데 매트리스가 왔어요. 지금 꺼내려고 눕혀놨는데 무거울 줄 알았지만 진짜 무거워가지고 제가 더블로 샀잖아요. <laughs> 이게 몇 킬로였더라? 십... 하여튼 옮겨보겠습니다. 방까지. 아, 이거 어떡하지? 보이시나요? 이렇게 안 보이네?
지금 돌렸는데 제가 수건을 안 돌린 거를, 하, 돈을 그러면 두 배를 써야 되는데 한 번 돌리는데 지금 만 원은 돌려야 될 것 같거든요? 이 팔 킬로그램짜리? 만 원을 또 써야 돼. 아니, 세탁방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침대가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오기로 했거든요? 근데 지금 오 분 있다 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바뀌어가지고 십 분 있다 된다. 그래가지고 지금 집까지 한 십이 분 정도 걸리는데 집 엄청 빨리 걸어가고 있어요. 아니, 빨리 오는 건 좋은데 왜 내가 정한 시간에 안 오는 거야? 아, 진짜. 일단 이건 받았고요. 하, 진짜 너무 큰데? <laughs> 이 문을 못 들어와가지고 기울여서 들어왔어요. 이 집 문을. 일단은 빨래가 지금 다 돼가가지고 또 빨리 다시 갔다 올게요. 다리 아프다.
지금 아까부터 비가 한 방울씩 와가지고 빨래가 조금 젖었어요. 비가 너무 왔다가 안 왔다 그래서 다 왔어요. 집에 빨리 들어갈게요. 일단 침대는 완성을 했어요. 이것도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지금 여기가 요 나사 하나가 약간 너무 안 들어가가지고 어떻게든 억지로 끼워 맞춘 상태거든요. 이거를 다 했는데 이제 이케아가 와가지고, 하, 근데 이케아는 크게 조립할 게 어려운 건 없어가지고 책상이랑 행거, 의자, 조명 다 간단할 것 같아서 딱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이사하고 그 다음 날인데 벚꽃 보러 갑니다. 근데 날씨가 추워서 꽃이 폈을지는 모르겠고 머리도 따봤고요. 그래서 너무 추워서 기모 후드 집업에 안에 털들은 외투, 히트텍도 입었어요. 꺼졌고 불 다 껐고 꼭 확인을 해야 돼요. 전기세가 비싸다 그래서. 아, 화장실 불도 안 껐는데 내가. 음, 껐고 슬리퍼는 들어올 때 신기 좋은 방향으로. 어디가?
아니, 너 사진 찍는 거.
아, 아.
지금 장 보고 들어가고 있어요. 가방에 커피랑 이것저것 무겁게 넣어왔고 식빵은 구겨질까봐 들고 가고 있습니다. 진짜 길이 너무 어둡고 <laughs> 제가 어둡다고 생각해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일본은 이 전기세가 비싸니까 가로등도 흐린 것 같더라고요. 우리나라 가로등보다 한 반절? 반절 정도밖에 불빛이 안 되는 것 같아. 우유 맛이긴 한데 조금 물 탄 우유 맛? 이거는 한국에서 제가 먹던 비타민 주스 같은 거. 식빵 막 이렇게 먹고 배고프면은 요거트도 먹고 과일도 있고 나중에 부족하면 빵도 먹으면 되고 커피도 있고 이렇게 먹을게요. 장 보고 들어왔어요. 아, 이러고 막 걸어가는데 막 배낭에 이거 보따리에 요거 이렇게 봉 달랑달랑 들고 가니까 자전거 타고 가던 애기가 <laughs> 쳐다보는 거예요, 계속. 그래서 저도 그냥 계속 쳐다봤거든요. 근데 보통은 이제 쳐다보면은 눈이 마주치면은 고개를 돌릴 법한데 그 친구는 계속 보더라고요. 근데 거의 다이소에서 한 시간 넘게 막 보고 그랬는데 없는 것도 많고 그리고 웬만하면 다 적어서 가긴 했거든요. 안 그러면은 이상한 거 많이 살 것 같아서. 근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건 못했다. 그러니까 한 번에 역시 한 번에 채워지는 게 아니고 쫌쫌따리로 계속 사야 되나 봐요. 그래서 산 거를 일단 풀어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돌돌이로 발매트를 한번 하려고 이걸 했는데 이게 붙어서 돌돌이가 떨어지지를 않아요. 지금 거의 십 분 동안 했는데 이게 최선이에요. 이렇게 좀 덜 떨어진 데가 있고 살짝 끈적거리긴 하는데 한번 빨아봐야겠어요. 그나마 다행인 건 저는 원래 이 회색 면 쪽을 쓰려고 했어서 이쪽을 안 쓰려고 했어서 다행인데 아, 화장실이 여기는 이렇게 욕실 따로, 세탁실, 세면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세면대 앞에도 하나 있어야 되고 여기 앞에도 하나 있어야 되더라고요. 슈퍼 가려고 나왔어요. 장 보러 갑니다. 밥솥이 잘 되나 보려고 쌀도 한번 사보려고 하는데 쌀값이 엄청 올랐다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한국에서도 쌀을 안 사봤으니까 비싼지 안 비싼지 비교는 안 되는데 한번 사볼게요. 지금 장 보고 왔고요. 쌀이 이천백팔십 엔 이 킬로그램에 이거 맞나? 응, 이 킬로그램에 이천백팔십. 추천받은 참기름 요게 맛있다고 해서 요거를 사봤고요. 참치캔 참치캔, 양배추, 계란, 스팸 약간 이렇게 있으면은 언제든지, 아 거기다 김이랑 언제든지 뭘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. 근데 계란이랑 양배추는 유통기한 때문에 내일 또 친구가 오기 때문에 집에서 밥 먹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캔만 샀고요. 그런 통조림 햄을 찾는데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시간이 딱 여섯 시 반, 딱 제일 마트가 붐빌 시간이라서 뭐 직원들도 너무 막 바쁘고 매장에 사람도 너무 많고 찬찬히 찾기가 좀 그래서 일단 햄은 안 샀습니다. 아, 그리고 간장도 찾았는데 간장도 안 보여서 그것도 못 샀어요. 되어왔습니다. 닭다리구이랑 고구마 마탕 해서 노트북으로 뭐 영상 보면서 밥 먹을게요.